원래 고아도 이 신부들 때문에 고아가 생겼대요. 고아원이 생기게 된 동기가 이 신부들 때문에 고아원이 생기게, 생긴 거래요.
오늘 이렇게 많은 동지들이 와주셔서
우리나라의 고아를 만든 수많은 대한민국의 고아를 배출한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것들이 미산원이
야, 이 명동 성당에 제가 이렇게 올 줄은 몰랐네요. 여기 지나갈 때 내가 느꼈던 기억이 뭐냐면 민노총 애들인가 거기서 살풀이춤인가를 하는 걸 봤었어요. 여기서 단체로 모여서 야, 어, 쟤네들은 어떻게 저렇게 똑같은 율동을 하고 그러나 했었는데 지금 제가 그들 자리에 제가 서 있네요.
아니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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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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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니 아니.
아, 미안했던 부분 사죄를 드려야 될 건데 그러면 그, 저
제가 요 근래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개헌 문제입니다. 개헌? 그래, 뭐 문재인이가 비록 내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이 나라를 손대지 않는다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겁니다. 그러나 이번 개헌안은 단순히 개헌이 아니라 국체를 바꾸는 거의 재정에 준하는 개헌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개헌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먼저 헌법 전문을 손대, 손대려고 하고 있고, 얼마 전 조국 민정수석이 정부 개헌안을 발표했다가 문제가 생기니 그건 단순한 설명이었다고 발뺌을 했습니다. 그들이 그 정도 지력으로 그 정도 지력으로 이 나라 헌법을 바꾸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나 그냥 할래 계속.
예, 계속 하십시오.
어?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 정부가 추진했던 헌법 초안에 참여했던 자들이 참여연대, 그 다음에 환경단체 대, 사무총장, 아니, 사무처장 같은 자들이 개헌에 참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과연 그들에게 우리 나라의 근간을 만드는 헌법을 제정하도록 그냥 놔둘 수 있겠습니까?
지금, 지금 많은 분들이 개헌, 개헌을 하고 그 개헌에는 지방자치를 보장하고 그러니까 뭔가 민주화 같고 전혀 아닙니다. 이거는 듣기 좋게 지방분권이지 이거는 고려연방제를 가기 위한 수순입니다. 자, 고려연방제를 가게 된다면 낮은 단계의 고려연방제, 이 년 전에 문재인이가 약속했던 그 고려연방제를 가기 위해서 지금 헌법 개정을 돈 천삼백억 정도를 아끼겠다는 이유로 이번 지방선거에서 같이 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천삼백억, 문재인이가 원전 공사를 중단한 그 한 달 동안 벌어진 그 금액과 거의 비슷한 돈입니다. 그 돈을 아끼겠다는 이유로 지금 이렇게 시간에 쫓기는 개헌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개헌은, 이 개헌은 상위법이 바뀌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밑에 있는 하위법은 당연히 헌법 전문에 따라서 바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여러분 주변에서 국가보안법 폐지하라는 얘기가 사라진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왜냐? 이번 헌법 전문에서 자유를 빼, 빼버리게 되면 얘네들이 무슨 짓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북한도 조선인민민주주의입니다. 독일도 뭐였는데? 독일도 무슨 민주주의였어요. 그러나 그들에게 자유민주주의랑과 구분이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민주주의, 민주주의, 민주주의 그렇게 포괄적으로 넘어가게끔 우리 국민들을 쇠뇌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이번에 다른 걸 다 무시하고 헌법 전문이 바뀌는 거, 거기에는 뭐 공, 토지 공개념 이런 거는 차치하고도 앞에서 단어 하나, 자유, 자유가 빼, 빠진다는 거에서 얼마나 큰 심각성을 가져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찾아보시고 하길 바랍니다. 저도 여기 와서 이렇게 어, 이 추운 날씨에 여기 와 있을 줄 몰랐어요, 제가. 그러나 이번 개헌은 여러분들이 다 찾아보고 공부를 직접 하셔서 왜 반대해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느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자기야.
동호야.
아. 아.